네, 안녕하세요. 이음TV입니다. 간밤에 다우지수가 127포인트 하락했죠. 네, 그리고 나스닥은 뭐 102포인트 상승을 하고 마감을 했는데, 네, 나스닥도 결국은 빠지고 오르고 하다가 결국엔 100포인트, 102포인트 상승을 했고, 그리고 다우지수도 네, 상승을 보이고 시작을 했는데 결국엔 127포인트 하락을 했습니다. 뭐 차트를 보면은 네, 다우지수가 약간 5일선을 이탈하고 마감을 했는데, 그래가지고 뭐 최고점에 있어가지고 다시 또 네, 하락하지 않을까, 네, 그런 생각이 드는데, 뭐 아직은 뭐 다우지수는 뭐 이 정도면 네, 아주 뭐 견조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나라 지수가 네, 오늘도 미국 주식이 빠졌는데 오늘 반대로 아침에 올라오기 시작하잖아요. 올라오기 시작해가지고 지금 전에 코스닥도 올라오고 있고 또 네, 코스피도 거의 지금 강보합권 좀 10포인트 정도 상승을 했다가 지금은 약간 네, 1포인트 정도 상승을 보이고 있는데, 뭐 21평선을 돌파를 못하고 항상 22평선 터치만 하면 내려오잖아요. 오늘도 그런 형국을 보이고 있는데, 결국에는 지금 이평선 3개가 지금 모이고 있어요. 5일선과 20일과 60일선이 네, 모아지고 있는데, 이제 20일선 위로 올라가서 네, 골든 크로스 만들면서 위로 올라갈 건지 한 차례 더 하락을 할 건지, 결국에는 이제 결정을 보일 것 같은데, 미국 주식이 고점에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조정이 나온다면 네, 저점을 약간 이탈하고 다시 올라갈 수가 있고, 그렇지 않고 미국 주식이 이제 조정을 많이 보이지 않고 네, 올라간다면은 이 정도 네, 밑에 바닥 정도 3200포인트 정도에서 네, 지지를 하면서 다시 올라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뭐 움직이는 종목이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대체로 뭐 이제 급등, 네, 상한가 치는 종목도 몇 개 안 되고, 급등 종목도 딴 때에 비해서 지금 뭐 한 3분의 1, 3분의 1도 좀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장원테크가 네, 4일째 상승을 보였는데, 장중에 8,350원을 찍었었죠. 8,350원. 8,100원 넘어갈 때, 1차적으로 절반을 매도하겠는데, 결국에는 네, 8,300원 정도를 찍고 지금 밀려가지고 현재는 7,830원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밑에서 강하게 한번 네, 쭉 상한가로 한번 올려주는 것도 좋은데, 그렇지 않고 이 종목은 네, 아주 꾸준하게 4일 정도 상승을 보였기 때문에 이 정도 올라가면 이제 매물이 나와요. 이 정도 먹었으니까 어느 정도 먹었다. 밑에 잡은 사람들이 이익 실현이 나오기 때문에 밀릴 수가 있어가지고 일단 절반을 매도하라겠는데, 역시나 네, 밑으로 밀려버리네요.
네, 뭐 대량 거래량이 터지고 밀린 게 아니기 때문에 다시 또 네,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올라갈 수가 있고, 또 매물이 계속 나온다면 다시 한번 조정을 조금 약간 조정을 밑으로 7,500원까지 이렇게 줬다가 다시 또 올라갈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보유하고 계신 분은 네, 8,000원 넘어가면 절반 매도하고 또 네, 절반 들고 있다가 움직이는 거 봐서 대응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없는 분들은 들어가기에는 부담스러운 가격대가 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없는 분들은 공부 차원에서만 보시면 되고, 뭐 있는 분들은 그런 식으로 대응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뭐 디스플레이라는 종목이 상한가를 쳤는데, 이 종목도 보니까 네, 4개월 반, 거의 5개월을 횡보를 하고 네, 상한가를 쳤어요. 5개월 만에 상한가를 친 거예요. 5개월 만에. 그러니까 뭐 한두 달 기다려서 되는 게 아니고 5개월 만에 상한가를 쳤네요. 이 종목도 네, 보니까 안심 종목, 네, 안심 종목이었는데 결국에는 네, 이런 식으로 상한가를 주고만 해요. 네, 이 종목만 보더라도 여러분들이 안심 종목을 사가지고 기다리면 네, 이렇게 네, 달콤한 맛을 네, 보여줍니다. 안심 종목이 아닌 건 5개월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5년을 들고 있어도 상한가는 고사하고 계속 빠져가지고 여러분들 네, 피를 말리게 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주식 투자하는데 절대로 네, 안심 종목 외에는 네, 안 하는 게 네, 좋습니다. 네, 이렇게 효성오앤비 오늘도 올라가죠. 450 올라가지고 1165원에 현재 거래가 되고 있는데, 11,650원에 예, 거래가 되고 있는데, 네, 11,900원까지 올라갔었죠. 거의 뭐 이제 수익이 나고 있네요. 대부분 11,000 고점에 잡으신 분이 네, 11,600원, 이쪽 저쪽에 잡은 것 같은데, 거의 먼저 수익이 나고 있고, 추가 매수를 안 했어도 네, 수익이 나고 있잖아요. 만원대, 네, 만원 초반에서는 네, 신규 매수가 가능하다겠는데, 결국에 만원 초반에 잡으신 분들은 수익이 많이 났고, 또 위에서 잡아가지고 들고 있어도 이제 수익이 나오고 있잖아요. 어차피 뭐 13,000원까지는 충분히 갈 수 있는 종목이라겠죠. 네, 여러분들 들고 있다가 13,000원까지 가면은 여러분들이 매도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밑에서 매수하신 분이야 뭐 지금 매도를 해도 네, 수익이 있기 때문에 절반 매도하고 기다리는 것도 괜찮고, 여기서 뭐 3,000원까지 바로 갈지, 네, 또 약간 조정을 보였다 갈지는 그건 몰라요. 네, 그렇기 때문에 수익 난 분들은 분할 매도를 또, 네, 그렇지 않은 분은 좀 기다리시면 되고, 또 다시 뭐 예를 들어 만원 초반까지 빠진다면 여러분들이 추가 매수를 하든지 또 신규 매수를 하면 됩니다. 지금 들어가고 싶으신 분도 네, 많이 들어가지 말고 비중 조절 잘 해가지고 네, 접근 가능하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네, 대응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한일화학, 네, 18,500원. 초반에서는 네, 그 단타가 가능하다고 했는데 오늘 18,500원에 시작해가지고 네, 19,800원까지 거의 올라갔으니까 시가에만 잡았어도 1,000원은 또 먹을 수가 있었죠. 네, 어제도 단타에 성공할 수 있었고 오늘도 성공할 수가 있었습니다. 뭐 장중에는 18,200원까지 내려갔으니까 네, 18,200, 300원에 매수를 했으면 지금도 수익이네요. 이런 식으로 대량 거래량이 한번 터진 종목은, 안심 종목은 그 뒤로 네, 2, 3일 정도는 단타를 해도 된다겠는데 결국에는 어제도 뭐 단타 가능했고 오늘도 네, 가능했네요. 여러분들은 단타는 안심 종목을 하라겠죠. 단기, 중기, 장기 전부 다 안심 종목을 하면은 편안하게 할 수가 있다고 했습니다. 근데 안심 종목은 물려도 굳이 손해보고 팔 필요가 없어요. 네, 여러분들이 들고 있으면 또 올라가기 때문에 빠지면 추가 매수하면 되고 여러 가지로 좀 좋은 게 네, 안심 종목입니다. 여러분들이 안심 종목만 알고 주식을 하면은 편안하게 할 수가 있고, 만약에 진짜 장이 안 좋고 해지도 못 걸고 여러 가지 어려움에 빠진다 하더라도 1억 가지고 남들 뭐 대폭락이 와가지고 뭐 7천을 까먹었네, 뭐 8천을 까먹었네 해도 여러분들은 많이 까먹어야 그거 3분의 1밖에 안 까먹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모로 좋은 게 안심 종목입니다. 그리고 또 지수가 살아나면 회복력이 빠릅니다. 회복력이 엄청 빨라요. 회복력도 빠르고 그리고 추가 매수도 또 얼마든지 할 수가 있고 여러 가지로 좋습니다. 네. 네, 그리고 오디텍이 아침에 뭐 상한가에 계속 있다가 속임수 했었죠. 결국엔 또 오늘도 음봉을 보이면서 거의 보합 근처까지 빠졌는데 저번에도 한번 그래가지고 네, 좀 빠지면 저점까지 내려오면 매수를 하라고 했었죠. 저번에 한 7,900원 여기서도 한번 그랬는데 다시 저점까지, 여기서 그랬구나. 여기서 7,500원에서 네, 8,300원까지 급등 한번 나왔었죠. 이때도 뭐 거의 상한가에 있다가 상한가로 시작 안 하고 보합 수준에 시작했다가 쫙 올렸다 빠졌는데 오늘은 뭐 올리고 빠지진 않았지만 약간 올리고 네, 빠졌죠. 다시 이 금액 오면 매수하라겠는데 어제가 뭐 이 금액을 약간 이탈했었네요. 네, 어제하고 어제 그저께 만약에 매수를 했더라면 오늘 수익이 네, 그래도 10% 정도 수익이 났었네요. 지금 다시 또 원위치 왔기 때문에 네, 여러분들이 분할로 비중 조절 잘하고 네, 매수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까스텔바작이 저번에 17,000원까지 갔을 때 매도를 했는데 다시 또 뭐 원위치 왔네요. 네, 여기에서 잡아가지고 14,100원, 200원, 300원 여기서 잡으라겠죠. 네, 그래가지고 올라가서 급등 나왔을 때 16,600원 넘어갔을 때 팔으라고 했는데, 그래도 곧 최고점에 매도를 했네요. 매도를 해가지고 그 뒤로도 계속 네, 빠지네요. 주식이 이런 식으로 네, 말수가 네, 얼마나 갈지 그걸 가늠한다는 건 쉽지가 않아요. 더 갈 것처럼 했다가 결국에는 다시 또 빠져가지고 원위치까지 왔습니다. 전체적인 차트를 보면은 네, 거의 고점이라는 게 나와요. 보면은 이런 식으로 보면은 고점 눌림목 주고 다시 또 예, 여기서 보면은 이 고점을 돌파를 했는데 강하게 돌파해야 되는데 강하지 않기 때문에 다시 또 네, 빠질 수 있다 해가지고 매도를 하라겠는데 결국에는 아주 기가 막히게 매도를 했죠. 네. 다시 원위치 왔으니까 1차 또 매수는 네, 가능할 것 같습니다. 비중 조절을 잘 해가지고 욕심 부리지 말고 자기 자산의 네, 10% 미만으로 해가지고 매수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종목도 뭐 최저점은 12,000원 정도 되기 때문에 지금 만약에 잡아오는데 12,000원까지 빠진다 그러면 그 지점에서 추가 매수를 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지점에서는 여러분들이 욕심 부리지 말고 네, 조금만 비중 조절 잘 해가지고 네, 매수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까스텔바작은 제가 발굴한 것도 아니고 교육받으신 분이 발굴한 것도 아니고 댓글에다 어떤 분이 다른 거예요. 이 종목 엄청나게 갈 종목이라고 이쯤 됐을 때 댓글을 달아가지고 제가 보니까 괜찮더라고요. 네, 어느 정도 안심 종목에 들어가고 여러 가지 여러모로 볼 때 차트도 그렇고 다방면으로 볼 때 수익을 줄 수 있는 종목이다 해가지고 매수를 하라겠는데 결국엔 수익을 줬잖아요. 예, 남이 남말 듣고 하면 망하는 게 아니라 남말 듣고도 본인이 분석하고 본인이 점검을 해가지고 아 괜찮다 해서 들어가면 성공할 수가 있는 거고, 본인이 모르면 그냥 가는 겁니다. 왜냐하면 남이 해주는 거는 확률이 거의 없어요. 10개 중에서 한 개 있을까 말까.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주식을 할 줄 모르면 네, 실패한다고 보면 됩니다. 네, 지금은 지수가 아주 좁은 박스권에서 네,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종목도 대체로 많이 올라가지도 않고 약간의 이제 지친 마라톤 선수처럼 네, 지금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지수가 좀 제 생각 같아서는 한번 하락이 확 왔다가 그냥 올라가면 좋겠는데 그것도 아니고 여러 가지로 볼 때 여기서 올라가면은 강하게 가기는 조금 힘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너무 많이 또 하락하면 안 돼요. 너무 많이 하면 하락으로 전환이 되기 때문에 적당히 하락했다가 그 박스권은 지지를 하면서 다시 상승을 해주면 네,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몇 번 얘기했지만 지금 진정한 하락세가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너무 겁먹을 필요가 없어요. 진짜 하락이 온다 할 때는 여러분들이 비중을 좀 줄이면서 헤지로 대응하면 되기 때문에 그때는 이제 헤지도 비중을 조금 높여야 돼요. 확실할 때는. 그런 식으로 대응을 하면 됩니다.
네, 8월 21일 날 오프라인 교육이 있으니까 주식을 한번 제대로 해보고 싶다, 종목을 내가 좀 분석을 해가면서 네, 한번 제대로 해보고 싶으신 분은 문의를 하시기 바랍니다. 네, 교육비라고 해봐야 남들 3개월 리딩비밖에 안 되니까 여러분들 네, 부담 없이 교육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교육 신청을 하면은 바로 리딩을 또 받을 수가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리딩은 교육 받고 그 이후에도 원하면 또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관심 있는 분은 문의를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일반 리딩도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네, 잘 안 되시는 분은 네, 문의를 하시기 바랍니다. 네, 그리고 본인이 갖고 있는 종목 잘 모르겠다. 보통 뭐 주식 잘 하시는 분은 몰라도 일반인들 보면은 뭐 종목 들고 있는 게 보면 다 뭐 좋은 게 별로 없어요. 안심 종목도 없고 거의 다가 좀 불안한 종목만 들고 있는 경우가 많은데 여러분들 부담 갖지 말고 네, 그 문의를 하면 제가 네, 상담을 해드리겠습니다. 이 종목은 좀 갖고 있어야 되겠다. 네, 여러 가지로 볼 때 이 종목은 좀 앞으로 거래 정지 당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로 위험하니까 매도하는 게 좋겠다. 이런 식으로 상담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방송 이만 마치고 네, 내일 아침 방송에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음TV였습니다.